뭐라고? 우리가 마라톤 얘기하고 있었잖아. 그러니까 내가 마라톤에 참여를 하면 뭐?
아, 진짜.
뭘 걸 거야?
아, 그거, 나 건다고. 그러니까, 일단은, 아니, 일단은, <laughs> 제 은가락지 세 개와,
아, 이거 건다. <laughs> 이거 거, 이거 어때, 이거? 이거 어때, 이거?
제 은가락지, 멋진 은가락지 세 개와, 그 일단은 너가 같이 하는 거는 조금 힘들고, 왜냐면 내가 건, 육 킬로미터 걷는 것도 힘들기 때문에, 걷는 게 힘든 사람이야, 나는.
어, 어, 어. 응, 응. 왜 당황해? 왜 같이? 아니, 아니, 아니.
그렇기 때문에 일단 너가 먼저, 너 체력이 괜찮다며. 너 말로, 너 말로 체력이 괜찮다고 했으니까, 너가 일단 도전을 해봐. 도전을 하면은 내가 이 분신 같은 내 친구들, 어, 요 친구들을 주는 말을 빌려줄게.
어, 얘를 주.
<laughs> 빌려줄게. 같이 동행하라고 빌려줄게. 너가 얘네를 달고 갔다 와. 그리고 나한테 이걸 돌려주면서 후기를 같이 들려주면은 내가 아, 다 좋겠다. 또는 아, 나는 죽어서도 안 되겠다. <laughs> 바로 판단을 내릴 수 있겠지? 그러니까 너가 지금 체력이 괜찮고 의욕도 지금 만땅이잖아. 충분하니까 너가 일...
방귀 끼는 소리 하지 마! 방귀 끼는 소리 하지 마.
아, 얘들아.
지금 내가 당장 한다는 건 아니야.
말해봐.
이 분신 같은 애들을 빌려준다고? 주는 게 아니라?
그치. 빌려주는 거지. 마라, 육 킬로미터 마라톤을 함께 할 때 힘이 되어줄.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laughs> 그리고 먼저 한번 갔다 와봐. 갔다 오고.
아니, 지금은 늦었어.
다음에, 너가 말했잖아. 끝이 아닐 거라고.
끝이 아니니까.
어, 그니까 다음에 너가 한번 갔다 오고, 다음에, 다음에 먼저 갔다 오고, 그 다음에
끝이 아니니까. 끝, 끝이 아니니까. 아, 아. 아니, 아니야.
너가 일단 첫 번째 도전을 해봐봐.
아니야.
홀로서기를 할 수 있어야 돼.
석이 너무 잘하고 있어.
마라톤 홀로서기 해보셨나요? 아직 안 해보셨죠? 해보셔야 된다고 <laughs> 봅니다. 체력이 괜찮으시니까 혼자서 할 의지와 체력이 만땅.
아니.
그리고 우리 젊음까지 있는데 왜 못해 얘. 나는 못해.
그래, 쟤.
<laughs> 난 체력이 없고 의지도 조금 너보다 부족하고 젊음도 요즘 조금 잃어가고 있는 거야.
아.
유튜브를 찍으면서 육 킬로미터 마라톤 뛴다. 그거를 업로드한다? 그러면은 많은 티니분들이 아, 이런 거를 홍중이가 했었구나.
음.
나도 나중에 해봐야겠다. 라면서.
그거를 이제 너랑.
아니 근데 내가 말했잖아.
너랑.
너는 젊음도 있고 있고 체력도 있지만 나는 <laughs> 젊음도 요즘 잃어가고 있고 그리고 <laughs> 체력이 일단 없어.
나? 너도 젊음도 있고, 너도 체력도 있고.
난 육 킬로미터를 그냥 내리 걷는 것도 힘든 사람이야, 나는. 나는 힘들어.
아, 누구도 괜찮, 누군 괜찮냐고.
힘든 사람이어서 난 체력도 없고 의욕도 조금 힘들어. 나 좀 쉬고 싶어.
내가 당장 하자는 것도 아니고.
<laughs> 앞으로도 조금 쉬고 싶을 것 같아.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를 위해 뛰어주세요.
앞으로.
<laughs>
아, 너를 위해서?
저를 위해.
아니, 저, 너를 위해서, 너만을 위해서, 이 세상 모든 걸 가지고 사실 난 너를 위해 약속할게.
이거 손가락 치는 것도 하는 거 아니야? 아, 아, 씨, 지금 손이 안 차갑네.
아, 그러니까 내가 손이 더 차가워?
<laughs>
아, 나 손이 좀 빨리 차가워져.
아, 진짜.